사사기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드보라와 바락의 그 전쟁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드보라와 바락이 가나안의 군대를 진멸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군대 장관 시스라가 도망하였습니다. 걸어서 도망하였죠. 그래 마차에서 내려가지고 걸어서 도망하였는데 도망하다가 겐 사람 헤벨의 아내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도착했습니다. 숨을 곳을 찾은 것이죠. 어떻게 도망할까 하다가 도망하는 과정에 살 수 있는 곳은 자기하고 화평관계에 있는 자기를 숨겨줄 수 있는 집을 찾아야 되는데 그 집이 겐 사람 헤벨의 가정이었습니다. 헤벨의 가문은 십일 절에 보면요. 이미 한번 소개를 어제 읽을 때 소개를 했거든요. 모세의 장인 이드로의 가문의 그 자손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과는 혈육의 관계죠. 혈육 관계에 있는 그런 과정인데, 근데 이, 이제 이 사람이 이 가나안으로 이주하여 살다가 보니까 이 가나안 왕하고 화평관계, 좋은 관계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곳에서 살게 되었죠. 이방 사람이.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시스라가 안심하고 찾아가서 자기가 살 길을 찾은 것입니다. 그리고는 시스라에게, 시스라는 이 겐사람 헤벨의 가문에 가서 안심을 하고 이제 전쟁에 피곤한 몸을 녹이면서 어 이제 물을 마시다가 마시려고 했는데 이제 우유를 마침 준 거예요. 우유를 먹으니까 피곤한 사람이 우유를 먹으면 그냥 잠을 잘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하나의 그 작전이죠. 이 야엘이, 야엘의, 야엘이 물을 달라고 하니까 차라리 우유를 드시고 훅 쓰세요 하고는 그렇게 권해서 이 사람이 이걸 먹고 깊은 잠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도망하는 시스라가 잘못된 길을 선택을 한 거죠. 그러니까 살려고 도망갔는데 죽을 곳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판단 미스죠. 판단의 실수는 하나님의 심판의 과정의 하나입니다. 아주 똑똑하고 철저한 사람이 판단을 실수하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의 하나님의 심판의 과정입니다. 하나님은 원수의 판단을 실수하게 하여서 심판을 하게, 심판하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절대 실수하지 않을 사람인데 실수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실수도 인도하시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헤벨의 아내를 통해서 시스라를 심판합니다. 헤벨의 아내는 참 그 평범한 사람입니다. 평범한 사람이고 그냥 가정주부죠. 그런데 이 헤벨의 아내가 잠든 시스라를 살해하는 일에 어, 앞장을 섭니다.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 하면은 아주 대단한 사람이죠. 아주 그냥 무시무시한 사람인데, 그리고 가나안 왕이 사실은 힘을 펼칠 수 있었던 것은 군대 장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가 힘이 되는 오른팔이 있기 때문에 그 힘을 쓸 수가 있었는데, 그도 도망해서 평범한 가정주부의 손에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생각지도 않은 사람이 불쑥 나타나서 헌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장군을 죽이는 것은, 이 시스라를 죽이는 것은 가나안 왕 야빈의 그 힘을 완전히 소멸시키는 거거든요. 더 이상 자기가 견딜 수 있는 힘을 부릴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힘이 없게 되는데, 힘이 빠지게 되는데, 이것을 누가 했느냐? 바로 헤벨의 아내가 이것을 해낸 것입니다. 평범한 사람입니다. 생각지도 않은 사람의 헌신을 통해서 전쟁의 승리를 굳히게 되었습니다. 바락이 도착했을 때는 이미 상황이 끝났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 보니까요. 바락은 그냥 결과를 확인만 하는 거죠. 사실은 이 매듭을 바락이 져야 돼요. 그런데 바락이 처음부터 어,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는 것보다 사람을 의지하다 보니까 그, 그것을, 그 승리의 그런 결정적인 키를 뺏기게 된 거예요. 그것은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만 의지하게 되면은 결정적인 키를 하나님께서 누리지 못하게 하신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락이 할 일을 야엘이 마쳤기 때문에 바락은 할 일이 사실은 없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제삼자인 헤벨의 가정을 통해서 전쟁의 주동자를 심판하셨습니다. 여기서 보면 하나님이 준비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사람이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사람을 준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안 하면 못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또 사람을 준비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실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항상 하나님이 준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맡겨진, 내게 맡겨진 일이 있다고 그러면 아멘 하고 감당을 해야지, 그걸 못하겠습니다 하면은 하나님이 그 사람은 대신 다른 사람이 하게끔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가나안 군대를 진멸하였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전쟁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다른 사사들하고 좀 틀린 전쟁이 뭐냐면 진멸했다는 거예요. 이 진멸은 한 번 전쟁을 하면 가나안에 있는 그 족속을 완전히 진멸하라는 것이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 주신 명령이거든요. 그런데 이 드보라는 끝장을 낸 거예요. 그래서 이십삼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왕 야빈을 굴복하게 하신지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고 나서 이 사실을 드보라가 그걸 딱 깨달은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하시는구나. 하나님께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구나 하고는 이 부분에 힘을 얻어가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야빈을 점점 더 눌러서 끝낸 게 아니에요. 자, 이제 장군도 죽고 야빈의 군대가 다 이제 흩어지고 이건 이제 끝났구나 하고 그 선에서 끝내는 게 아니었어요. 이 어, 드보라는 아주 아주 철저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면 내가 말씀대로 이걸 끝내야 되겠다라고 하고는 점점 더 눌렀다. 조금씩 더, 더, 조금 더, 조금 더 전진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 하나님께서 나한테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셨는데 여기서 멈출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더 해서 마침내 더, 조금 더, 조금 더 계속해서 내가 할 거야 라고 하면서 그 선에서 만족하지 않고 어디까지 갔냐? 진멸할 때까지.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였더라. 완전히 끝내버렸어요. 완전히 그 가나안 족속 전체를, 그 족속 자체, 야빈이 거느리는 족속 자체를 다 아주 그냥 진멸해버린 거예요. 말씀대로 끝까지 순종하는 전쟁을 치렀어요. 이 드보라가. 이 드보라가 이렇게 철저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보면은 어 정말 그 여자라고 해서 어 참 무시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거의 남자 중심이잖아요. 그런데 여기 드보라가 일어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남자가 없으면 일을 못하냐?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꾼이 없으면 일꾼을 하나님 만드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이 세운 사람이 아주 철저한 사람인 거예요. 알고 보니까 하나님 말씀에는 철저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가나안을 진멸하는 전쟁을 치른 첫 번째 사사가 된 거예요. 첫 번째 사사가. 그래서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길이다. 드보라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 자기를 사사로 세우시고 또 전쟁 가운데 이기게 인도하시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것을 어떻게 했느냐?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것을 보답으로 했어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보답한다 하면은 주신 말씀 철저하게 순종하는 것이 보답의 길입니다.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여기 진멸하라 한 것을 순종한 것처럼 이걸 누구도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거예요. 근데 이 드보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순종하려면 철저하게 해야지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이 사람이 자기가 이 권한이 있을 때 이렇게 순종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길은 철저한 순종밖에 없다. 이걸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